안녕하세요. 교양대학 황혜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선과 생각에 대해서 짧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 우리가 무엇을 보는 것일까요? 혹은 무엇을 보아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생각과 보는 것 사이의 관계를 보면은요, 생각하는 것에서 보는 것이 나오기도 하고 우리가 보는 것에서 생각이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이 두, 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그림은 아니고요. 김홍식 작가의 산책자 미술관에 가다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어, 사진을 가지고 이, 이제 인화지에 인화하는 것이 아니라 스테인리스 스틸 그 금속판에다가 photo etching을 해서 작품을 만든 것입니다. 근데 왼쪽 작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작품을 보시면 어, 큰 작품 틀 안에 그 미술관의 어떤 작품이 걸려 있고 그 앞에 관객들이 있는 모습이 있는데요. 관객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이 작품을 보고 있는 것 같나요? 그렇지가 않죠. 관객들의 시선이 저 벽면에 걸려있는, 저 미술관에 걸려있는 작품을 보지 않고 그 반대편으로 뭔가 이렇게 사람들의 시선이 쏠려 있고 또 시선이 분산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뒤에 걸려있는 그림을 보고 있는 그런 시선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그에 비해서 오른쪽 작품은 어떤가요? 오른쪽 작품 안에도 작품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왼쪽 그 작품 안에 걸려있는 작품보다 훨씬 작은 작품인데요. 관객들이 모두 이 그림을 향해서 몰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너무 몰려 있으니까 직접 볼 수가 없어서 스마트폰을 높이 들고 그 작품을 찍으려고 지금 사람들이 다 손을 들고 있는 모습도 보이시고, 또 아버지가 무등을 태워서 아들이 작품을 볼 수 있도록 해주는 모습이네요. 물론 아들은, 아이는 아직 관심이 없나 봐요. 이 두 그림은 사실 루브르의 같은 전시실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전시 양쪽 벽면에 걸려있는 작품인데요. 왼쪽 작품은 어, 이탈리아 화가 베로네제라고 하는 화가가 그린 가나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작품으로 성서에 나와 있는 어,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이제, 음, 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포도주를 찾는 손님들을 위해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도록 이제 하인들에게 명령을 하는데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운 것이 나중에 귀한 포도주로 변화되었다라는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실제로 루브르에서 가장 큰 작품으로 꼽히는데요. 그런데도 이렇게 큰 작품이 걸려 있는데도 관객의 시선이 그리로 향해 있지 않고 전부 다 반대편에 있는 오른쪽 액자, 오른쪽 작품에 담겨 있는 그 액자 속의 작품으로 시선이 향해 있습니다. 오른쪽 작품의 액자에는 무슨 작품이 보이세요? 네, 모나리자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모나리자예요. 어, 모나리자는 작품도 작고 보시다시피 방탄 유리벽에 유리창 안에 지금 들어있고 사람들이 다가가기도 힘들 정도로 관객들이 몰려있는데도 사람들이 전부 다 그쪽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왼쪽에 있는 베로네제의 그림의 작품성이 오른쪽에 있는 모나리자보다 못하기 때문일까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루브르 하면 먼저 모나리자를 떠올리게 됩니다. 루브르를 가면 당연히 모나리자는 봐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입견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우리의 시선을 이렇게 바꿔놓는 그런 한 예를 보여줍니다. 실제로 모나리자는 예전부터 원래 유명한 작품은 아니었다고 해요. 근데 모나리자가 사실은 루브르에서 도난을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도난 당하고 한참 후에야 다시 작품이 이제 도, 어, 박물관으로 다시 이제 되돌아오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사람들이 더욱더 모나리자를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어떤, 어떤 배경, 배경, 음, 배경 이야기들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작품을 바라보는 시선을 변화시켜주는 예를 이 작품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사실 앞에 작품에서 특히 오른, 오른쪽 작품에 나와 있었던 그 모나리자를 바라보는 오늘날 관객의 시선. 오늘날 관객은 눈으로 꼭 보려고 하지도 않죠. 우선 가서 인증샷을 남겨야 됩니다. 어떻게든 화, 카메라에 담는 것을 더, 더 중요하게 보는 듯한 그런 이제 문화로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로베르 두아노라고 하는 프랑스 사진 작가가 찍은 작품인데 천구백사십오 년 작품입니다. 그때 당시에 모나리자를 향하, 향하고 있는 관객들의 시선들을 이렇게, 어, 여러 컷의 사진을 찍어서 함께 하나의 화면에 담아놓은 작품이에요. 물론 달력의 한 날짜에 실려있는 이런 이제 사진 작품인데요. 보시면, 어, 사십오 년에는 관객의 시선이 어떠나요? 전부 다 눈이 정말 튀어나올 정도로 고개를 아주 가까이, 그림 가까이 다가, 다가가서 작품을 직접 눈으로 바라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오늘날에는, 어, 관객들이 직접 작품을 보지 않더라도 멀리서라도 사진을 포획해 나가는 그런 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본다는 것의 그 문화 자체도 매체가 발전하고 발명되고 변화함에 따라서 바라보는 방법도 달라지는 걸 이 두 작품에서는 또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어요. 이번에는요, 우리가 보는 대로 생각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작품은 무용총에 있는 수렵도입니다. 많이 보셨죠? 아주, 어, 말을 타고 이제 사수가 말을 타고 달리면서 탁 뒤를 돌아보고, 어, 사슴인 것 같아요. 뿔이 있는 그 사슴을 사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도 양 앞, 앞뒤로 발을 쭉쭉 뻗고 날아가듯이 아주 역동적으로 사냥을 하고 있는 사냥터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어, 작품입니다. 뭐 전혀 이상한 거 없으시죠? 말의 모습 한번 볼까요? 달리는 말의 열, 정말 날아갔듯이 빨리 달리는 말의 모습을 보시면 이상한 점은 잘 모르겠죠? 지금 봐도 굉장히 현대적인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제리코라고 하는 화가도 당시 이제 십, 음, 십구 세기에 작품을 그렸는데요. 이 작품 십구 세기 초, 초반부에 그린 작품인데 어, 당시에 굉장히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듯한 그림을 그리는 화가로 꼽혔던 화가입니다. 제리코가 그린 앱솜 더비 경마장 장면인데요. 루브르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말도 보면 어때요? 마치 우리 그 수렵도 장면에서처럼 말이 정말 날듯이 빨리 달리는 그런 경주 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으시죠? 그런데요, 요 그림이 미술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작품입니다. 김남식, 어, 미학자의 본다는 것에서도 이 그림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 머이브리지라는 사람이 이제 우리가 사진 기술이 발명하면서 연속 사진을 발명하게 됩니다. 이 작품은 천팔백칠십팔 년, 그러니까, 어, 제리코가 아까 경마, 경마장의 장면을 그린 지 오십칠 년이 지난 후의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전에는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는 보이지 않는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그 달리는 말이라든지 이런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운동, 운동의 이미지들을 아주 분할해서 세부적으로 그 각각의 움직임들을 포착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이 사진에서 보니까 말이 달릴 때 그냥 바닥에서 이제 천천히 달릴 땐 모르겠지만 정말 날듯이 달리는 그 순간에는 어느 한순, 어느, 어느 때라도 완전히 날듯이 달릴 때는요, 말이 양쪽 발이 다 이렇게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이 있죠. 그럴 때는 제리코의 그림에서나 혹은 그 무용총에, 무용총에 나온 그림에서 보듯이 말의 앞다리가 쭉 앞으로 뻗어지고 뒷다리가 뒤로 뻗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말이 가장 빠른 속도로 땅에서 이제 떨어지는 그, 음, 땅에서 두, 네 다리가 다 떨어질 때는 양쪽 다리가 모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세요. 위에서 오, 왼쪽에서 세 번째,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두 번째 그 사진을 보시면 말이, 말의 다리가, 양, 네 다리가 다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은 양쪽 발이 앞뒤로 뻗는 것이 아니라 오므라져 있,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진이 나온 이후로는 말의 달리는 모습을 그릴 때, 어, 양쪽으로 앞뒤로 발이 뻗어 있는 모습이 아니라 오므라든 모습으로 그리게 됩니다. 물론 그림이 사실적으로만 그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상상적으로도 그릴 수 있고 느끼는 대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음, 반드시 이렇게 그려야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적으로 그릴 때 우리 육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우리가 이제 기계를 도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까지 그려내기 시작하면서 이 장면 이후와 이전의 그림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네, 이 작품은 물론 그림은 아니고 이제 어떤 청동상인데요. 어, 서울의 어느 모 동네에서 내가 산책을 하다가 본 작품입니다. 이 작품 보시면 말의 기수가 정말, 어, 몸을 숙이고 빠른 속도로 지금 경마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경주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때 말의 다리가 오므라들어 있죠. 사실은 지금 조각상에 발을, 발을 조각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인데, 실제 가장 빠른 속도로 두 다리가, 그러니까 양 앞뒤 다리, 네 발이 모두 다 땅에 떨어져 있을 때, 그때 모습이 이렇게 오므라든 모습으로 그린 것을 볼, 이제 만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럼 제리코의 작품이나 혹은 우리 무용총의 그 말의 모습이 지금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사진기술이 발전하면서 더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것까지 보게 되었기 때문에 다리가 오므라들고 땅에 떨어져 있는 모습을 이해하게 되었다고 해서 그때 예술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시대적인 배경이 있는 것이죠. 그 시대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는 사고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본다는 것도 생각에 영향을 주지만, 그리고, 음, 생각하는 것이 또 보는 것을 바꾸기도 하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보는 것이고 생각하는 생각, 생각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보는 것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시선의 방향이나 각도나 보는 그 내용이 달라진다는 것을 오늘 짧은 강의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